예, 이제는 중대재해 예상작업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대재해 예상작업은 하루에 있을 하루에 당 현장에 대한 가장 좀 위험하고 또 근로자가 크게 죽거나 다칠 수 있는 작업에 대해서 안전관리자가 현황판을 작성을 합니다. 이 현황판, 작성된 현황판은 아침에 현장 소장님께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게시를 해주시면 여기에 게시된 담당자 관리감독자나 또 그 협력회사에서 이 부분을 직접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하고 그에 따른 확인 사항을 이렇게 업로드해서 글과 함께 업로드해서 현황 사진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둔 것입니다. 이것을 작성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먼저 하루 아침에 현장 소장님께서는 제일 처음 현, 현장 안전관리자가 당일의 핵심 위험 포인트에 대한 중점 위험 사항에 대한 현황판을 작성하게 됩니다. 소장님께서는 그것을 현황, 그 현황을 숙지를 하시고 신규 작성 버튼을 눌러서 이 사진을, 사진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현황판에 대한 사진을 찍습니다. 현황판을 사진을 찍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겠고, 현황 공지 아니면 또 거기에 또 다른 추가적인 추가 멘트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눌러주시면 그 중대재해 현황판이 이렇게 생성이 돼서 전 직원들, 담당자들이 볼 수 있도록 게시가 되어지고, 또한 푸시 알림까지도 가서 어, 오늘의 위험 작업은 이러한 것이 있구나. 그리고 현장 가서 담당자들은 확인하시고 그 사진, 사진의 업로드와 그리고 내용에 대해서 기재를 해서 소장님이 볼 수 있도록 현장 게시판에다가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한 부분은 그 중대재해 예상작업 현황은 여기 보시게 되면 세이프티 아이에 그 동시에 연동이 돼서 보여지게 됩니다. 세이프티 아이에 연동되는 부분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프티 아이에 연동이 돼서 방금 올렸던 이러한 사항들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고요.
이렇게 각 사항들이 세이프티 아이에 연동이 됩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이 인쇄 버튼을 눌러서 그 당일에 관리감독자들이 실시한 이러한 어, 안전활동에 대한 증빙 자료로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중대재해 예상작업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